2023년 1월 30일 다니엘 기도 후아유. 아버지, 오늘도 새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지인 집에서 자는 바람에 오늘은 새벽 사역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곳 지인분도 아버지를 사모하며 아버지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전했습니다. 제가 겪었던 지난 1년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바이블 즉 말씀만이 우리의 살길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기가 경험하지 않으면 안다 해도 몸으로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도 머리로는 이해를 하지만 몸으로는 느끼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경험하지 않아서 그럴 것 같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에게 아버지의 성령 체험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아버지가 지금도 저를 보고 계신다는 확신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막연하게 알았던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나의 아버지를 이제는 내 몸을 통해 현실로 아버지가 정말 이 세상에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드러남의 축복이 바로 지금 제가 그 축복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때를 못 얻던지 어떤지 말씀을 전파하라 하신 그 말씀을 잊지 않고 늘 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